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탈한 쏘생활의 쏘입니다. 일단 이것만 봐도 아시겠죠? 오늘은 제가 구매한 다이어리를 좀 보여드리고 몇 가지는 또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잔말 말고 제가 구매한 다이어리들 보러 가보실까요? Go go! 짠! 이렇게 지금 다이어리를 다 뜯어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제가 사용할 제품들은 이쪽에 있는 제품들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구매를 했어요. 일단은 제가 먼저 사용할 다이어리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총 4가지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온유어마인드에서 나온 6개월짜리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먼슬리랑 그 다음에 위클리, 요게 지금 6개월 동안 반복되는 거고, 뒤쪽에는 이런 모눈, 그리고 이렇게 무지로 되어 있는 프리노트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얘는 똑같이 온유어마인드에서 샀는데 요거는 그냥 무지노트예요. 무지노트. 이렇게 보시면 요런 무지노트이고, 요거는 제가 무슨 용도로 샀냐면은 제가 원래 가계부를 사용을 해요. 근데 가계부가 조금 복잡하기도 하고 저만의 가계부를 조금 만들고 싶어가지고 요 6개월짜리 다이어리를 하나 샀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그날 썼던 거를 좀 기록하고 소비 습관 같은 거를 좀 적어 놓으려고 요 6개월짜리 다이어리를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는 제가 써가면서 한 번씩 잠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6개월 동안 한번 사용해보고 괜찮으면은 계속 저는 요걸로 가계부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프리노트는 제가 이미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지금 제가 요 똑같은 양식의 프리노트로 지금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 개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디자인이 조금 다른 걸로 구매를 했어요. 그 전에는 요거였고요. 요거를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즈도 제가 딱 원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데일리 일기를 써주면 될 것 같아서 이거 하나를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날짜용으로 되어 있는 다이어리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하나는 요거는 만년형이고 요거는 날짜형이거든요. 네, 제가 메인으로 쓸 거는 요 날짜형을 메인으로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좀 서브 느낌으로 쓰게 될 것 같은데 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워너디스에서 나온 다이어리인데 요 구성과 이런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저렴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펼쳐보면은 첫 번째 장에는 달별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년형으로 돼 있어서 먼슬리 페이지가 앞에 이렇게 몰아져서 나오고, 그 다음에는 뒤에는 약간 프리노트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완전 다 프리노트예요.
그래서 이런 약간 길쭉한 모눈 형식이 따로 있고요. 작은 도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 프리 노트 페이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깔끔하고 완전 군더더기 없는 그런 다이어리여서 선택을 했고요. 물론 이 표지도 되게 다양하고 예쁜 게 많았는데 저는 이 표지로 선택을 했고, 요거는 책갈피도 줍니다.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런 파도 느낌이 나는 책갈피. 이거는 간단한 기록용으로도 쓰기도 하지만 약간 프리 노트 페이지가 많아가지고 얘도 그냥 데일리 다이어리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요 프리 노트를 다 사용하게 되면은 아마 얘로 갈아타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으로 사용할 다이어리. 이거는 루카랩에서 나온 다이어리거든요. 근데 얘는 딱 보자마자 반했어요. 요 빈티지한 요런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저는 노출 대본을 좀 좋아하거든요. 펼쳐지는 것도 완전 180도로 펼쳐지기 때문에 사용하기에도 되게 편하고, 이래서 저는 이렇게 노출 형식으로 되어 있는 제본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얘도 지금 노출 형식이죠. 이거 커버 자체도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 이 빈티지한 컬러감이랑 요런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고요. 펼쳐보면은 이렇게 2023년도, 24년도 날짜 달력이 이렇게 맨 첫 장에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으로 가면은 이거는 1년의 스케줄을 적는 그런 칸. 그 다음부터는 먼슬리가 나오고요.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먼슬리 다음에 바로 위클리가 나와서 좋아요. 저는 약간 이런 양식을 선호를 하거든요. 먼슬리가 앞에 쫙 몰아져 있는 것보다는 먼슬리 나오고 그 다음에 위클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먼슬리가 나오고 위클리가 나오고 약간 이런 형식을 더 선호를 하고요. 요거는 제가 데일리 다이어리를 솔직히 매일매일 작성하지는 못해요. 근데 위클리는 조금 조금 조금씩 제가 원하는 날짜에 표기를 해가면서 좀 기록해주고 싶은 날에는 간단하게 기록을 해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위클리를 조금 더 선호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위클리를 적다가 조금 기록을 길게 남겨주고 싶은 날이 있으면은 그 날을 좀 찜해놨다가 좀 한 번에 몰아쓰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여기 워너디스에서 나온 이거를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먼슬리는 솔직히 거의 안 쓰고 이 위클리 페이지를 진짜 많이 썼거든요. 지금도 계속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 사용했을 때 불편했던 게 뭐였냐면은 날짜가 적혀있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일일이 이런 식으로 붙이거나 아니면은 뒤쪽에는 이렇게 써서 날짜를 체크를 하곤 했었는데 이게 조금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날짜형으로 되어 있는 스타일을 구매를 했고, 저는 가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지금 이렇게 쓴 것처럼 세로 형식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 형식으로 되어 있는 위클리 다이어리를 찾아보다가 이게 딱 구성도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세로 형식이고 이래서 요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얘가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내용을 많이 남겨주지 않아도 좀 꽉 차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긴 했지만 뭐 요거 한 칸 채우는 데는 솔직히 시간이 많이 드는 건 아니어서 저는 너무나도 잘 사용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위클리랑 먼슬리 페이지가 쭉 이어지고 요 뒤에도 프리 노트 칸이 있어요. 얘는 모눈 페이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색지로 되어 있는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좀 이런 평범한 하얀색 페이지에 남겨주기 싫은 날에 이렇게 좀 독특한 색깔을 가진 페이지에다가 기록을 남겨줘도 좀 좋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 얘 또 좋았던 점이 이 끈! 저는 이거 있는 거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일기를 쓰다 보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떠가지고 얘가 점점 두꺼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떠서 얘가 좀 말을 안 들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꽂아놨을 때도 조금 되게 보기 불편하기도 하고 얘 자체가 안 잡아주니까 종이가 너덜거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밴딩 끈이 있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얘가 또 이 밴딩 끈이 있어가지고 아주 좋더라고요. 내년도는 이걸로 조금 정착을 해서 위클리를 많이 많이 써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 사용할 다이어리는 이렇게 총 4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 눈에 들어왔던 요 두 가지. 요거는 제가 얘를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워너디스에서 비슷한 버전으로 이렇게 데일리 다이어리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이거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사용해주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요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얘 구매하면은 요게 같이 딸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다이어리를 보여드리자면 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커버가 딸려 있어요. 그래서 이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요거 두께가 되게 두꺼운 표지거든요. 그래서 쉽게 망가지지도 않을 것 같고 이 커버도 같이 있어서 오염에도 되게 취약하지 않고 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를 열면은 이렇게 되게 심플한 페이지가 나오고 요거는 1년 동안의 계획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고요. 그리고 12월 달부터 얘는 날짜형으로 되어 있는 다이어리예요. 이것도 좋은 이유가 여기 보면은 조그만하게 전달이랑 다음 달 달력이 나와 있거든요. 저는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좀 스케줄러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디자인이랑 이런 건 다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한 가지 조금 걸렸던 게 이거. 위클리 페이지가 가로로 돼 있는 거예요. 저는 좀 세로 형식을 선호하기 때문에 저는 그걸 좋아하는데 근데 뭔가 리스트 체크하고 이럴 때는 가로 형식이 또 괜찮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먼슬리랑 위클리랑 반복돼서 나오는 페이지들이 이렇게 있고요. 프리노트가 조금 뒤에 있고요. 심플하고 되게 간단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또 노출 제본을 제가 좋아하니까 이 노출 제본 형식으로 하나를 구매를 했고, 스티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뭔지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런 스티커들이랑 이렇게 간단하게 메모할 수 있는 스티커, 그리고 엽서, 이런 엽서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짠! 역시나 제가 재작년쯤에였나요? 대시앤도트 요 다이어리를 한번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굉장히 예쁘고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서 요 다이어리를 또 이번에 선택을 했습니다. 얘는 스티커를 이렇게 두 장을 줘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약간 감성적인 스티커 두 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얘도 기본적으로 요 커버가 씌워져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른 다이어리들도 커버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기는 했는데 얘는 없는데 이게 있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또 펼쳐보면은 얘도 1년의 계획을 세울 수 있고요. 이렇게 먼슬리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위클리. 얘는 제가 선호하는 형식의 세로형 위클리입니다. 저는 이렇게 반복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에 약간 이렇게 스크랩할 수 있는 이미지의 페이지도 있거든요. 이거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찢어진 듯한 그런 스크랩 페이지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게 조금 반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모눈 페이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대시앤도트 다이어리입니다. 이게 약간 스크랩 형식으로 나온 다이어리래요. 그래서 뒤에 스크랩 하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모든 페이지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치만 그럴 수 없으니까. 그래서 스티커 두 개도 주고 요 다이어리도 사용을 할 수 있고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프리노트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은 이렇게 날짜가 되어 있는 다이어리가 매일매일 기록하기는 좀 간편하고 좋으니까 이렇게 먼슬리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다이어리 두 가지를 선택을 했고요. 요 다이어리 두 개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게요. 거기에 제가 원하는 질문에 답변을 정성스럽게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추첨기로 추첨을 돌려서 두 분을 이렇게 뽑을 예정이고요. 그 두 분께는 요거 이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나 마테를 조금 소분해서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는 다 텐바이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이고요. 여러분들께 다이어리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요 마음을 담아서 두 분께 추첨을 통해서 예쁜 다이어리를 선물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꼭 다이어리 꾸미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을 꼭꼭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